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급락을 했는데요. 과연 위기인가 기회인가 저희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아침에 코스피가 이제 많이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거의 뭐 크게 이제 하락을 했을 때 어, 사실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최근에 코스피가 어, 단기적으로 급등하기도 했고, 어, 두 번째는 어, 미국 시장이 어, 요즘에 이제 다들 전체적인 느낌이 싸지는 않다, 비싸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이 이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미국 시장이 어, 싸지 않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 코스피도 급등했다. 급등했죠. 그러면은 미국 시장이 싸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을 받고 코스피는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았을 때 어, 폭락이 어느 정도 이제 뭐 폭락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크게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뭐 상식선에서는 저희가 이제 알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코스피가 지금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그러면 이제 주식을 사야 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크게 상승한 다음에 계속 쭉 떨어질 것이냐, 이제 요게 문제인 거죠. 코스피가 이렇게 올랐는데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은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계속 떨어질 것이냐, 요거 이제 관점이 이제 우리가 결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간단하게 표현하면 정답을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정답은 알 수가 없죠. 이게 정답 안다고 하는 사람은, 그죠, 이상한 사람이죠. 뭐 미래를 자기가 안다고 하는 거나 다를 바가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첫째는 뭐냐면은 미국 시장이 어, 싸지는 않기, 싸지는 않지만, 미국 시장이 싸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성장의 가능성이 있다 라고 판단할 것이냐, 아니다. 그냥 지금 이제 비싸다, 하락할 것이다. 요거의 이제 관점인데, 이 관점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성장의 관점은 어, 무엇이냐면은 반도체, 그 다음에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산업이 계속해서 발달을 할 것이다. 물론 이제 엄청나게 어, 고평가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의 스마트 사용량, 그죠? 스마트폰의 사용량이 점점점 늘고 있고, 그리고 어, 사람들은 점점 더 성능 좋은 스마트폰을 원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내년에는 뭐, 어, 가정용 로봇, 청소 로봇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어, 처음에는 뭐 어설플 수 있죠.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아, 너무 답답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이제 일단 시작이 중요한 거죠. 그런 로봇을 판매, 판매를 시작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소비자들이 계속해서 이제 개선 사항을 요구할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또 빠르게 발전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로봇이 똑똑해지려면은 반도체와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발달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이제 로봇, 청소 로봇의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삼천만 원 정도를 하고, 어, 삼천만 원을 이제 내기가 부담스러우면은 월 렌트로는 이제 칠십만 원으로 이제 가격이 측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월 칠십만 원에 청소나 뭐 빨래, 설거지 이런 걸 다 해주면은 굉장히 가성비가 뭐 없지는 않죠. 굉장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 미국 시장이 싸지는 않다. 싸지는 않다. 하지만 과연 성장할 것이냐 아니면은 싸지 않기 때문에 하락할 것이냐 라고 여러분들이 어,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오늘 저희가 스터디를 했지만 일단은 미국 시장에서 좀 하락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주식은 메타밖에 없었습니다. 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테슬라, 아마존 이런 주식들은 일단은 추세가 아직 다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상황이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코스피가 지금 이제 하락을 했지만 결국 간단하죠. 미국 시장이 꺾이게 되면은 코스피도 같이 꺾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죠? 미국 시장이 어느 정도 어, 조정을 받다가 상승을 하면 다시 코스피도 어, 상승할 가능성이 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의견이 주식이 뭐 오르는 거 아니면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보면은, 음, 워렌 버핏 지금은 이제 성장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워렌 버핏은 지금 현금을 오백오십 조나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 최근에 삼 분기 애플마저 또 나머지도 많이 팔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게 방법인지는 어 이제 좀 어렵지만 사실 이런 거죠. 지금은 주식이 가격이 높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워렌 버핏처럼 일단은 주식을 어느 정도 정리하고 현금을 갖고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아니면은 아니다, 나는 반도체나 에이아이, 로봇 산업이 계속해서 어, 성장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시장의 트렌드에 맞게 반도체 에이아이 로봇 주식으로 어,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라는 관점입니다. 물론 이제 정답은 없죠. 정답은 없는데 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느 정도 이제 기준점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이 기준점이 딱 이제 만들어지면은 투자를 할 때 훨씬 더 이제 심플해지죠. 그리고 그러면은 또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 시장이 지금 그러면 당장 지금 조정받았을 때 사야 되느냐 아, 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면은 지금은 무조건 한꺼번에 사면 안 되고 분할로 사셔야 됩니다. 이유는 뭐냐면 미국 시장이 싸지 않기 때문이죠. 미국 시장이 우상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도 주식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죠. 어떻게 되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미국 시장은 지금 언제든지 고점 대비해서 지수가 십 퍼센트가 떨어져도, 어, 그것을 가지고 하락한다고 하기는 좀 애매해요. 어, 조정받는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이 고점에서 십 퍼센트 정도 만약에 조정을 받으면 코스피도 어, 덩달아 당연히 어, 크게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어, 하락을 할 때, 어, 어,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도 좋지만 한꺼번에 꽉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분할로 매수하는 게 좋고, 그리고 과연 이제 주식이 고점인지 저점인지에 대해서도 스스로 생각을 한번 했으면 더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